여러분, 제가 MVP 플러스를 얻었습니다. 크으, 지리죠? 이제 이걸 갖고 배드워즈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러시를 아무도 안오니 어, 러시 온다. 온다, 온다. 헬로우 데어. 어, 쉣. 아, 잠만, 좋지, 아무도 안 도와줘. 어, 안 도와줘, 아무도, 아무도 안 도와준다고. 이걸 가는 줄 알았지. 아! 불컥이다 임마. 이거. 아무튼 간에 죽였네요. 뭐야? 파킬 팟킬? 오 파킬 팟킬 두개다 먹었네. 개이득. 이게 바로 블록 끼기 하는 블록 컨트롤 응용 작업 이런 거야 친구. 아. <laughs> 네, 아무튼 파킬은 못 먹었고. 오케이. 이번 판 스무스하게 빨리 끝날 거 같네요. 네. 이런 스무스한 판 진짜 오랜만이다. 보통 배드워즈가 진짜 고수분들이 많아지면서 되게 어려워졌어요. 예. 네. 맞아요. 지금 하이피셀핑도 해보고 이게 지금 179ms라고 뜨잖아요. 근데 저게 수치가 정, 아, 정답이란다. 수치가 정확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. 되게. 뭐라고 해야 돼? 이걸, 뭐라고 해야 되지? 평균적인 하이피셀핑을 나타내는 수치라고 해야 될까? 아무튼. 자, 이번엔 캐리를 하겠습니다. I had again. up and I go